유에미아 6장. 삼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개셈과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삼발락과 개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우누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삼발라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 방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슴으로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에 힘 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무엘다벨의 손자 들라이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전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아와 산발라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 얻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아와 삼발락과 여선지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족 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민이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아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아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호나단도. 베레가의 아들 스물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내 말도 그렇게 그에게 전하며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7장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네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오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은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느부간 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수루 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하사리아와 라하미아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에외와 느흠과 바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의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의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함 모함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핫트 자손이 845명이요. 삭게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부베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구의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가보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818명이요. 아나톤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 마획 사람이 42명이요. 기디 여아림과 그비라와 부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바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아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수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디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롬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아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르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삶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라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무후님 가, 자손과 느비스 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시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겔의 다스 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똥과 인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없으니 그들은 들라이아 자손과 도비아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모두가 6 4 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리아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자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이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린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회중의 합계는 4만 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낙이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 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 곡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라와 은 2200만회를 역사 곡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라와 은 2000만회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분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몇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